한덕수 재판에서 나온 얘기긴 하죠. 아, 공개가 돼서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어제 방송 전에 그게 공개가 됐었나? 그때는 미처 몰랐었는데, 어, 재판에서 그 국무회의에 cctv 장면이 공개가 되면서 온 국민이 아마 봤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가면서 한덕수, 이상민, 최상목 이 사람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해댔는가라는 게 적나라하게 이렇게 다 확인이 됐어요. 확인이 됐어. 이 그날 밤에 어 그렇죠. 아, 저도요. 소름 쫙 돋았습니다. 이상민이 웃고 있죠. 그리고 한덕수도 그렇고 뭐 그렇게 막 당황하고 놀래고 그 자리에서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말렸다라고는 하지만 전혀 그런 느낌의 회의 분위기로 보이지는 않죠. 김용현이 들어와서 내 사람 부족하다 해가면서 또 열심히 전화를 돌리는 모습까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조금 소름 돋기는 하지만 요거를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속마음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타로의 주를 이룰 것 같기는 해요. 자, 이 씨씨티비가 에서 그 연출이 저 보여지 확인이 되던 그 국무회의 날, 저는 일단 궁금한 게 이상민이 왜 웃고 있었는지 그때 그 심리가 궁금하다입니다. 좀 볼게요. 다른 사람보다도. 자, 국무회의 때 표정이 너무 이렇게 섬뜩했어요. 자, 이상민이 뭔가 웃는 듯이 보여졌는데 그날 기분이 어땠나 한번 볼게요. 이제 계엄을 일으킨다 하고 있는데 이상민 행안부 장관, 예, 그 사람의 마음이 어땠나? 마음이 어땠나? 약간 좀 사이코패스 분위기도 들고, 아니 이거 걱정하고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상민 신났는데요? 이 사람 뭐지? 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는 약간의 불안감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니들 다 죽었어, 다 끝났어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국무회의 때, 계엄 전에. 아, 이거 이신전 전심인데?
신났습니다. 신났어. 이상민의. 자, 지금 보여지는 카드는 월드 카드가 나왔고요. 자, 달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칠 번 컵이 들어와 있어요. 자, 이제 너희들 다 끝장났어. 월드입니다. 이 사람 이거 카드 느낌으로 봐서는요. 그날 안 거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계획했었던 거, 준비했었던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오늘로 마무리가 지어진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이제 오늘로서 종결이야. 그런데 여기에 약간의 불안감이랄까? 그런 거는 있겠죠. 아무래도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불안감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보다는 신이 납니다. 칠 번 컵이에요. 네. 아, 드디어 실행하는구나. 아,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흥분돼 있습니다. 막 나비를 타고 하늘을 오르고 있잖아요. 너무 요 카드의 굉장히 표정은 어, 웃고 있어요. 이게 잘 여러분들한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상민의 그 웃고 있는 모습과 매우 비스, 흡사한 그런 모습으로 아, 뭔가 신난다 하는 느낌입니다. 자, 여기에는 있잖아요. 연인 카드가 등장을 하고요. 윤석열과 같은 공감대, 같은 마음이라고 보여지고요. 네, 이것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왔다인 거고, 드디어 이, 이 카드는 개혁이거든요. 개혁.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드디어 뒤집어 엎는다. 어, 이런 생각에 흥분의 도가니였다라는 거예요. 흥분됐다. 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애들 싹 다 청소하고, 어, 이제 우리가 차지할 거야. 이제 다 정리되는 거야. 하고 지금 뭔가 굉장히 들뜨고 신나 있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씨씨티비가 있는 줄은 모르진 않았겠죠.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성공할 거라고. 아, 이제 오늘로써, 어, 초전박살이 나고 자신들의 그 정부가 이제 집권을 한다라는 그 생각에 이 약간의 불안한 마음이 있지만 흥분되고 기분이 좋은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아, 김용현도 한번 볼까요? 김용현은 그날 어떤 마음이었나? 음, 김용현. 김용현은 김용현은 안정되고 차분한 마음입니다. 김용현은 안정되고 차분한 마음, 약간의 스트레스. 약간의 스트레스. 이 사람은요, 되게 윤석열에게 열심히 협조하고 어, 노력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좀 뭐라 그럴까, 시중을 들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디테일하게 뭐 몇 명이 부족하다느니 뭐 하느니 이런 거를 한다고 정신은 없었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차분하게 계획했었던 것을 실천해 나가고 있고 서포트를 하는 그런 마음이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